우리 아기들 모기 물리면 빨갛게 붓고 진물까지 나서 걱정이 많으시죠? 침의 단백질에 대한 과민 반응 때문인데요. 다행히도 모기에 자꾸 물리면 우리 몸이 내성이 생겨서 점점 반응이 약해진답니다. 마치 예방접종처럼요. 하지만 모기 노출이 적었던 아이가 갑자기 센 모기에 물리게 되잖아요. 그럼 면역력이 약해서 심한 전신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도 있어요. 따라서 지나치게 모기를 피하기보다는 적당하게 모기에 노출을 시켜서 면역력을 키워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모기 물림이 심할 때 초기 대응법은 물린 직후에 차가운 물수건으로 냉찜질을 해주시고 긁어서 생긴 상처는 멸균 생리식염수로 닦아서 2차 감염을 막아주세요. 만약 너무 심하게 붓거나 아기가 힘들어하면 소아과 선생님에게 문의하시고 증상이 심할 경우 즉시 병원에 방문해서 전문적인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